고고학적 발견은 과거의 놀라운 비밀을 계속해서 밝혀내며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고대 문명을 매혹적인 모습으로 보여줍니다. 각각의 발견은 독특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래에서 우리는 이러한 놀라운 고고학적 발견 중 일부와 그것이 인류에 대한 이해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볼 것입니다. 번호 일. 히말라야 신비로운 푸르바. 마법의 단검으로도 알려진 푸르바는 네팔, 부탄, 티베트 등 히말라야 지역의 본불교와 힌두교의 탄트라 및 샤머니즘 전통에서 흔히 사용되는 의식용 물건입니다. 장애물 제거, 부정적인 에너지 제거 및 균형 회복과 같은 영적 및 치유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퍼버에는 세 가지 영적 세계, 즉 상위 세계, 중간 세계 및 지하 세계를 나타내는 독특한 삼면 칼날이 있습니다. 손잡이와 손잡이도 있어 다양한 기호와 디자인으로 꾸밀 수 있습니다. 일부 퍼베스에는 손잡이 상단에 신이나 악마의 작은 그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푸르바는 영적인 용도 외에도 치유를 위한 전통 의학 관행과 엑소시즘 의식에도 사용됩니다. 푸르바 칼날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침투하여 파괴할 수 있고, 손잡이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유지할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퍼버의 사용은 고대부터 시작되었지만 정확히 얼마나 오래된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것은 오늘날에도 다양한 히말라야 공동체에서 행해지고 있으며 서구 문화에서는 장식용 물건이나 영적 보호의 상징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두 번, 뱀 제단의 신비. 우리는 수천 년 전에 고대 조상들이 다양한 생물을 신으로 숭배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 년 시월 투르키의 파타라에서 발견된 이 뱀 제단이 고대 뱀 숭배 사회의 증거라는 뜻인가요? 아마도 아닐 수도 있지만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는 여전히 흥미롭습니다. 파타라는 수천 년의 역사를 지닌 고대 그리스 라틴 도시입니다. 소위 뱀 제단은 약 이천 년 전의 것이며 최근에 발견된 로마 목욕탕에서 멀지 않은 지역에서 발견되었으며 그리스 비문으로 덮여 있습니다. 그것은 파타라에서 발견된 최초의 제단이지만 얼마 전 무글라에서 발견된 또 다른 제단과 유사합니다. 뱀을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 제단을 만든 사람들은 아마도 친근하고 무해한 현지 종에 대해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이 아마도 빵 조각과 고기 조각을 신에게 바치는 제물로 남겨두었던 농업용 토템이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뱀의 상징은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신화에서 종종 농업과 연관되어 있지만 그 이유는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미래의 고고학자들이 풀어야 할 미스터리입니다. 세 번, 전사 공주. 여성이라고 해서 고대 시베리아에서 전사가 되는 것이나 십 대가 되는 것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천구백팔십팔 년 투바 공화국에서 아마존 미라의 유적을 처음 발견했지만 당시에는 그녀가 여성이라는 사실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이 되어서야 전사의 나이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고 전문가들은 그녀가 고작 십삼 세라는 사실을 알고 놀랐습니다. 그녀는 젊음에도 불구하고 존경받는 전사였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녀는 도끼, 활, 뼈, 나무, 청동으로 만든 다양한 화살과 함께 묻혔습니다. 그녀는 나무관에 묻히기 전에 double breasted 모피 코트를 입고 있었습니다. 비록 미라화 과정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시신은 무덤에서 이천육백 년이 지난 후에도 얼굴에 있는 큰 사마귀가 선명하게 남아 있을 정도로 잘 보존되어 있었습니다. 이 아마존 전사 소녀는 고대 중앙아시아 지역의 스키타이 민족 사이에 살았던 전사 부족의 존재를 보여주는 주요 증거입니다. 번호 사. 튜더 왕가. 영국 왕 헨리 팔 세의 아내가 되는 것은 여성들에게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는 여섯 번이나 결혼했고 아내 중 두 명을 참수해 처형을 명령했습니다. 아라곤의 캐서린은 그 운명을 피했습니다. 그녀는 왕의 첫 부인이자 가장 오랜 아내였으며 왕이 이혼하기 전까지 이십삼 년 동안 왕과 함께 지냈고 이로 인해 왕은 가톨릭 교회 및 영국 교회와의 관계를 끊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대영 박물관은 그 중요한 결혼의 유물을 공개했습니다. 금과 에나멜로 만든 하트 모양 펜던트에 헨리와 그의 아내의 상징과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 물건은 상태가 완벽하고 품질이 매우 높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선물한 것이 아니라 헨리나 캐서린이 개인적으로 소유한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아마추어 금속 탐지기인 찰리 클라크, 차어리 클라어에 의해 발견됐지만 그 발견이 삼 년 넘게 발표되지 않을 정도로 중요한 것으로 여겨진다. 펜던트 뒷면에는 항상 충실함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부부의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번호 오. 장례식복. 우리 조상들은 이상하고 놀라운 장례 전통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고대 이집트 귀족에 속할 만큼 운이 좋다면 아마도 훌륭한 석관이 있는 영광스러운 무덤에 묻혔을 것입니다. 반면에 당신이 중세 농민이었다면 당신은 아마도 무례하게 집단 무덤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매우 부유하고 기원전 일 세기에 중국에 살았다면 당신은 금실과 은실로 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화려한 옥 장례복 중 하나에 묻혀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의상에 대한 최초의 기록은 서기 삼백이십 년에 나온 것이지만 이러한 의상이 이미 수백 년 전에 존재했다는 일화적인 증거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이 되어서야 고고학자들은 실제 사례를 찾아 그 존재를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한 왕조 시대의 유성 왕자와 그의 아내 두완 공주의 옥 옷 두 벌을 발견했습니다. 숙련된 옥 장인이라도 이 옷을 만드는데 최대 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옥을 재료로 선택하는 것은 다공성이며 뼈를 잘 보존하지 않기 때문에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슈트 내부의 뼈대는 거의 완전히 붕괴되어 있었습니다. 번호 육. 세이켈 발레. 카퍼라고도 알려진 세이켈 벨러트는 약 사천오백 년 전인 제사왕조와 제오왕조 시대의 이집트의 서기관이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잘 보존된 고대 목조 조각상인 그의 매우 사실적인 조각상이 아니었다면 그는 특별히 중요한 서기관으로 간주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카퍼의 삶에 대해 그가 왕의 군대에서 독서 사제이자 서기였다는 것 외에는 거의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왕의 군대에서 서기관으로 일한다는 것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조차 모릅니다. 이 때문에 그와 같은 계급의 다른 사람들은 다소 기본적인 무덤에 만족하는 반면 그가 그렇게 훌륭한 조각상을 받을 자격이 있기 위해 무엇을 했는지 우리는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카퍼의 무덤은 십구 세기 오거스트 메리에트에 의해 서카러 묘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마을의 추장기라는 뜻의 세이켈 발레, 세이켈 벨러트 라는 별명은 마리에트를 위해 일하는 이집트 발굴자들이 그 동상이 자신들의 마을의 장로와 닮았다고 생각하여 붙여진 것입니다. 돌무화과 나무로 만든 카퍼의 동상은 그가 지팡이를 짚고 걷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으며 현재 카이로의 이집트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번호 칠. 카타콤바의 성자들. 로마에서 어떤 묘지를 찾아야 할지 안다면 소위 카타콤바의 성자들, Saints of the Catacombs를 만날 수 있습니다.
보석으로 장식된 이 해골의 존재는 십육 세기에서 십구 세기 사이에 바티칸이 자행한 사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알 수 없는 이유로 바티칸은 로마의 여러 묘지에서 해골 발굴을 명령했습니다. 이 뼈들은 고급옷과 장신구로 장식되어 성자의 유골로 추정되어 가톨릭 국가에 보내졌습니다. 해골은 숭배의 대상이 되었으며 종종 더 많은 금과 보석으로 장식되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왕이나 왕비처럼 왕관과 예복을 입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해골 중 다수는 로마의 카타콤바에 전시되어 있으며 따라서 현대적인 별명이 붙었습니다. 역사적 호기심으로서 그것들은 역사상 가장 이상한 종교적 대상 중 일부입니다. 숫자 팔. 트로이 전쟁 모자이크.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시리아에서 로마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거대한 모자이크라는 놀라운 발견이 이루어졌습니다. 모자이크에는 트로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담긴 패널이 있으며 테러리스트 그룹에 의해 거의 파괴되어 암시장에 팔렸습니다. 이 천육백 년 된 모자이크는 라스탄의 오 세기 건물 유적에서 발견되었으며 면적은 백이십 제곱미터입니다. 이천십오 년 처음 발견됐으나 이 지역을 장악한 다에시, 데이스, 가 압수했다. 이천십칠 년에는 그룹 대표가 모자이크를 매물로 내놓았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 중요성을 인식한 레바논 사업가들이 구입하여 이천이십이 년에 시리아 국가에 다시 기증했습니다. 트로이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모자이크에는 아킬레스건이나 유명한 트로이 목마의 표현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대 역사가들은 아킬레스가 신화 속 인물이며 트로이 목마가 그리스인들이 사용했던 기만적인 전술을 상징했다는 점을 점점 더 확신하고 있습니다. 번호 구. 캄보디아의 앙코르. 캄보디아의 앙코르는 백육십 헥타르의 면적에 천 개가 넘는 건물을 아우르는 기념비적인 종교 건축물이다. 힌두교의 신인 시바, 시버, 브라흐마, 브라머, 비슈누, 비슈노를 기리기 위해 지어진 세계에서 가장 큰 사원 중 하나입니다. 앙코르는 큰 해자로 둘러싸인 메루산의 정상을 상징하는 다섯 개의 사암탑으로 힌두 우주를 재현한 것입니다. 앙코르시는 인구, 농업 및 가축을 위한 연중물 공급을 보장하는 정교한 수역 네트워크의 일부였습니다. 그러나 십사 세기 말과 십오 세기 초의 장기간의 비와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물 관리망이 파괴되어 제국이 쇠퇴하게 되었습니다. 번호 십. 유럽의 지하 터널. 허스탈로 알려진 유럽의 지하 터널은 약 만 이천 년 전 석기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 수수께끼의 통로 네트워크를 구성합니다.
그들은 스코틀랜드에서 투르키에까지 대륙을 가로질러 뻗어 있으며 수천 개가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대부분은 지름이 겨우 칠십 센티미터에 불과할 정도로 좁습니다. 공식적인 연구는 거의 수행되지 않았지만 피난처나 안전한 이동 경로 역할을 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원시인들이 왜 이 터널 네트워크를 만들었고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부족하여 터널은 유럽의 마지막 위대한 미스터리로 간주되었습니다. 일부는 지하 문명에 의해 건설되었다고 믿는 반면 다른 일부는 포식자로부터 보호하거나 당시 사람들의 안전한 통신 경로로 사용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번호 십일. 푸캉 운석. 때로는 보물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푸강 운석은 이천 년 당시 다른 우주 암석 조각과 유사해 지구에서는 발견되지 않는 반짝이는 벌집 모양의 내부 구조를 드러냈습니다. 반투명 크리스탈은 감람석으로 만들어졌으며 중국 고비 사막에 상륙한 하이픈 네트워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나 오류니켈이 발견되어 절단되었을 때 얇게 썰린 암석층 사이로 햇빛이 비치면 마치 유리창을 통해 보는 듯한 느낌을 준다. 발견한 사람들이 한 조각씩 보관해뒀더라면 좋았을 텐데 조각조각 잘라서 최고가 입찰자에게 한 조각씩 팔아버렸습니다. 무게가 천 파운드도 안 되는 가장 큰 조각은 이천팔 년 뉴욕시에서 이백만 달러에 경매되었습니다. 예산을 초과하는 경우 줄에서 그램당 오십 달러의 작은 조각의 암석을 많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운석은 광대류에 속하며 지구에 떨어지는 전체 운석 중 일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단연 이 운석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번호 십이. 구출된 히브리어 책. 고고학자들과 경찰은 이천십팔 년 터키에서 나온 이야기인 다음 발견을 보호하기 위해 협력해야 했습니다. 문제의 유물은 암시장으로 흘러들어가서 발견된 귀중한 팔백 년 된 히브리어 책입니다. 터키 남동부 디아르바키르에서 불법 판매될 예정이다. 종교 삽화로 덮여있고 가죽으로 된 이십이 페이지로 구성된 이 중세 고서는 상태가 매우 양호하여 즉시 국가 보호를 받았습니다. 이는 투르키의 경찰이 매년 수행하는 수천 건의 밀수 단속 작전 중 하나입니다. 풍부한 문화유산과 수천 년의 역사를 지닌 나라로 마흔두 개의 서로 다른 문명이 건설한 약 삼천 개의 고대 도시가 있습니다. 국가의 역사는 국제 관광객을 유치하는 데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국은 역사의 일부를 훔치거나 매매하려는 사람들을 호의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고서의 제목과 내용은 대중에게 공개되지 않았지만 본질적으로 종교적인 내용으로 추정해도 무방하다.
언젠가 그것이 박물관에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번호 십삼. 화석 발견. 이천이십 년 여름, 산림관리인은 미국 캘리포니아 시에라 산맥에서 임무를 수행하던 중 고대 화석의 보물창고라고 밖에 표현할 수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화려한 것부터 기괴한 것까지 다양합니다. 규모의 장엄한 끝에는 고대 마스토돈의 전체 골격이 훌륭하게 보존되어 거의 완벽한 상태로 있습니다. 기이한 극단적인 경우, 우리는 살아있을 때 무게가 백팔십 킬로그램에 달했을 거대한 연어의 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남자는 재빨리 고생물학 전문가들을 그 지역으로 불러들였고, 전문가들은 육백 그루 이상의 석화된 나무, 기린 크기의 선사시대 낙타, 이전에는 과학계에 알려지지 않았던 코끼리 조상을 발견했습니다. 과학자들은 모든 발견이 약 천만 년 전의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발견 현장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를 토대로 전문가들은 현재 모켈룸네 강의 배수 지역이 한때 개방 수역으로 둘러싸인 참나무 숲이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모든 동물이 여기에 살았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신 그들의 유해는 홍수나 화산 잔해에 의해 이 위치로 옮겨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당시 캘리포니아의 풍경은 매우 달라 보였을 것입니다. 번호 십사. 천디 새겨진 신비주의. 파키스탄 카라치의 많은 주민들은 춘디 무덤에 유령이 나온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묘지는 세계에서 가장 인상적인 사암 건물 중 하나이기 때문에 유령 이야기가 흥미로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러한 구조물을 만들고 조각하는 데는 삼백 년이 걸렸으며 작업은 십오 세기에 시작되어 십팔 세기에 끝났습니다. 삼백 년의 작업 후에는 조금 더 큰 것을 기대할 수도 있지만 사암 블록 측면의 조각과 패턴의 복잡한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그런 종류의 작업을 서두를 방법은 없습니다. 소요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괴담의 경우 무덤 주변을 안내하는 일을 생계로 삼는 여행 가이드도 해가 지고 나면 묘지 근처에 가기를 꺼린다. 우리는 그 조언에 동의하지만 무덤에 유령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단지 어둠 속에서 방문한다면 돌에 새겨진 장엄한 광경을 결코 볼 수 없을 것이고 그것은 끔찍한 낭비가 될 것입니다. 번호 십오. 트렁크 루이스 비톤. 패션 애호가들을 위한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코너 힐데브란트는 캐나다 토론토에 있는 할머니 베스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 있는 동안 그는 자신의 물건을 살펴보기로 결정했고 그곳에서 인상적인 백이십 년 된 루이스 비턴 트렁크를 발견했습니다.
놀란 코너는 할머니에게 그 트렁크에 대해 물었지만 그녀는 그것이 수년 전에 자기 할머니의 것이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는 것 외에는 그것에 대해 거의 아는 바가 없었습니다. 이 품목은 현재 스팀 트렁크로 알려져 있으며 프랑스 파리에 있는 제조업체 본사에서 수작업으로 제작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트렁크는 프랑스와 영국에서 판매된 것으로 알려졌으나 미국이나 캐나다로 수출된 기록은 없다. 토론토에는 어떻게 오셨나요? 그것은 완전한 미스터리입니다. 카너가 기쁘게도 트렁크는 최소한의 마모로 여전히 우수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케이스에 여전히 부착되어 있는 수화물통을 보면 천팔백구십육 년에 집 밖에서 마지막으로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베스는 그것이 귀중한 것인지 전혀 몰랐고 지난 이십 년 동안 그것을 오래된 재봉 장비를 보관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번호 십육. 바이에. 이탈리아 남부 캄파니아 지역, 나폴리시 근처에 위치한 고대 해안 도시입니다. 로마 시대의 바이에는 호화로운 빌라, 온천탕, 그림 같은 풍경으로 인해 번영하는 관광 및 주거 중심지였습니다. 이 지역에는 황제와 귀족을 포함한 로마 엘리트들이 인기 있는 목적지였으며 이 지역에 웅장한 거주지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수세기에 걸쳐 바이아에는 인근 베수비오 산에서 발생한 지진과 화산 폭발을 비롯한 일련의 자연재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도시를 침몰시킨 원인은 지진 활동과 지반 침하였으며 이로 인해 점차 바이에의 많은 부분이 바다 아래로 가라앉았습니다. 오늘날 고대 도시 바이아의 대부분은 이미 나폴리만의 물에 잠겨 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이 잃어버린 도시의 유적을 연구하기 위해 수많은 수중 조사를 수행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발견물 중에는 고대 로마 빌라 유적, 모자이크, 조각상 및 온천탕 구조물이 있습니다. 바이아 수중 유적지는 고대 로마의 일상생활에 대한 매혹적인 통찰력을 제공하며 다이버와 수중 고고학자들에게 인기 있는 목적지입니다. 또한 일부 고고학 유적은 보존되어 있으며 지역 박물관을 방문하여 침몰한 도시의 영광스러운 과거를 엿볼 수 있습니다.